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귀가 있는 것은 듣기 위함입니다. 눈이 있는 것은 보기 위함입니다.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으면 들어야 하며 바라볼 수 있는 건강한 눈을 가지고 있다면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눈과 귀를 가지고 있다 해도 사람들은 자신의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그것을 닫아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듣기 싫은 것이 있다면 귀를 닫아버립니다. 보기 싫어하는 것이 있다면 눈 역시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모든 순간들 속에는 눈과 귀를 열어보고 들을 때가 있으며 그것을 완전히 닫아보지 않고 듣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은 언제나 눈을 뜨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줄 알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처럼 똑같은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언제나 눈을 뜨고 귀를 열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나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대로 해석하고 때론 내가 원하는 말씀만 듣고 듣기 싫은 말씀에 대해서는 귀를 닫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에 따라 좋은 것만 보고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때론 우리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걷고 있을 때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책망하고 가르치고 훈계하는 것, 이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마음이 완악하다면 이 또한 눈과 귀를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완악한 마음으로 인한 교만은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에 대해 결코 믿음으로 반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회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며 계속해서 완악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눈을 뜨고 귀를 열 때 우리는 반드시 마음으로 깨달아 하나님께 돌이켜 고침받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역시 고침받고자 하는 그 간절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며 또한 그 말씀에만 반응하고 들음으로 참된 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